진도가 지금 우린 매우 괜찮기 때문에
이거 66쪽 풀면 되나요?
아, 네, 맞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66쪽을 풀어주시면 돼요. 66쪽을 풀어주시면 돼. 내가 다 풀어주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66쪽 풀면서 어려울 만한 것만 5개 딱 할 거거든요. 한 문제당 하나씩. 그죠?
선생님,
네?
네, 여기 볼펜 있어요?
일단.
다 못 풀었는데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다 못 풀면 숙제인가요?
응?
다 못 풀었으면 숙제인가요?
확인하기요?
네.
아, 아니요. 그 숙제는 안 줄 거예요. 요거는 같이 연습하는 느낌 차원이라서요. 네. 자, 가볼게요. 요거 전개하면은 2x제곱. 얘는 지금 공식이 없어. 공식이 없는 건 진짜 하면 돼. 우리 방법을 아니까. 2x제곱 마이너스 xy 6xy 마이너스 3y제곱. 그래서 2x제곱 마이너스 xy 더하기 6xy 마이너스 3y제곱인데, 자, 이때 동류항들끼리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마치 같은 루트들끼리 연산이 되던 것처럼요. 루트 2가 5개, 별이 5개 같은 거죠. 자, 응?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는 좀 있으면 여기서, 자, 우리 이걸 주고 얘를 쓰라 그랬잖아요. 좀 있으면 얘를 주고 얘를 쓰라는 문제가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돌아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제 그거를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그거를 무슨 분해? 인수분해라 그래요. 앞에 소만 빼고. 자, 하은스, 요거는 할 수 있겠어요?
4x제곱
네. 마이너스니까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은 6x.
6 6
근데 그걸 두 배 하면은
36
6x의 두 배는 12x.
아 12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더하기?
9.
그렇지. 선생님 왜 이렇게 돼요? 라고 물으신다면 한 번만 더 보여드리죠. 하면은 마이너스 6x가 이렇게도 마이너스 6x 저렇게도 마이너스 6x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6x가 두 번 곱해진 게 두 번 있어서 이렇게 됐다. 자, 옆에서 숨어있는 서양아.
25x 제곱 빼기 4y 제곱.
그치, 가운데 거 사라짐. 그래서 다 죽었음. 이런 거죠. 다정아, 요거는요? 2차식이네?
네.
그러면 해봤자 이렇게 일단 들어가고, 해봤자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갈 텐데 x제곱의 계수는?
X제곱 1이요.
오케이, x계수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10x. 상수는?
마이너스 24. 아, 플러스 24예요.
플러스 24. 그래서 여기 숫자들의 합이 x의 계수로 들어갔고요. 숫자들의 곱이 <coughs> 숫자들의 곱이 상수로 들어갔죠.
선생님, 근데 저기 왜 x가 두 개예요?
뭐라고요?
아니,
뭐라고요?
아까 전에 여기 10x 뒤에 x 있는데 또 10x라고 적으셔가지고 아까
뭐가요? 10x 아니에요?
아니에요.
10x잖아.
선생님이 방금 전에 지우셨어요.
내가 방금 지웠어요?
네.
진짜?
네.
안 넘어갔더니 미안해요. 알았다고요. 내가 요즘 오락가락해요. 일이 좀 많더니 오락가락해. 자, 이렇게 좀 복잡한 형태일 때는, 자, 하운스 요거 해볼 수 있겠어요? 해봤자 2차식 1차식 상수거든요.
10x
제곱 몇 x일까요? 그 다음은
다음에
이렇게 되죠?
그
천천히 해요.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6
그렇지. 마이너스 25x 마이너스 6이 돼서 마이너스 31x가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더하기 15.
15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괜찮습니까? 자, 이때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게 있는데 여러분들 잘 따라오고 계시고요. 고등학교 1학년 때 똑같은 곱셈 공식을 똑같이 배웁니다. 조금 더 딥하게 해서. 자, 근데 아까 전에 내가 다정이한테 은근슬쩍 이런 문제 냈었는데 이거 지금 하기 싫죠? 왜? 스탠다드가 안 맞잖아. 그래서 우리 이 성질을 이용하는 거예요. 우리 마이너스 1을 제곱하든 1을 제곱하든 똑같죠? 그러면은 제곱 안에 괄호 안에 마이너스 1을 곱해준 다음에 들어가도 똑같은 거죠, 값이. 그래서 얘를 곱하는 게 낫다라는 거예요. 이거 지금 확인 문제 2번에 있어서 그렇거든요, 이런 게. 자, 이것도 있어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분의 1을 제곱한다고 해봐요. 분수가 나왔네요. 아무런 상관없어요. 분수도 수일 뿐이야. 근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난 불편해. 그래서 가운데 어차피 제곱이니까 2x 플러스 5분의 1의 제곱으로 놓고 가도 된다. 제곱할 거니까 마이너스를 곱해서 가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 서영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4x제곱 더하기 5분의 4x
네. 한 방에 된단 말이에요. 앞뒤로 곱하면 5분의 2x인데 두 배 때리면 5분의 4x. 5분의 2x가 두 개. 그리고
더하기 25분의 1.
1. 그렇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기본적인 원리들은 알고 계신 거고요. 확인 문제 1번이랑 2번을 진행해 주시는데 요거 시간 충분히 드릴게요. 조금 난도가 있는 것들만 얘기를 드리면 1-3번이랑 2-3번만 할게요. 자, 1-3번입니다. 확인해 1-3번. 보면은 쓰레기가 투기가 됐어요. 3x-2y에. 여러분 수업 끝나고 이제 언니 한 분 오거든요. 언니 누나 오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더러워요? 이랬었어요 저번에. 그래서 누가 수업 시간에 뭘 먹으려 그래 계속 그 쫄병 스낵이라고 그랬었어요.
저 안 흘렸는데요.
<laughs> 자, 요거 선생님 이건 전개를 어떻게 하나요? 곱셈 공식에 없는데요. 맞아요. 그냥 하나하나씩 하시면 돼요. 오래 안 걸려요. 해봤자 6x제곱, 해봤자 9xy, 해봤자 마이너스 12x, 해봤자 플러스 6x제곱. 미친 짓이죠?
네.
해봤자 마이너스 4xy. 내가 지금 오락가락해요. 지금 내가 오늘 한 끼를 못 먹어가지고 제대로. 해봤자 마이너스 6y제곱. 지금 나름의 고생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해봤자 8y입니다. 그러면 독리항이 얘랑 얘만 있잖아요. 그래서 6x제곱 마이너스 6y제곱 더하기 5xy 마이너스 12x 더하기 8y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냥 단순히 전개하는 것 뿐이죠. 단순 전개.
조금 조금씩 자꾸 뭔가 실수를 했어요.
실수는 자연스러운 겁니다. 능숙해지면 교정이 될 거예요. 자, 2-3번을 보면은 4x 마이너스 3y의 전체 제곱이에요. 아, 이런 거는 우리 개꿀이라고 하죠. 앞에 거 제곱하면은 16x제곱, 앞에 거 뒤에 거에 두 배 때리면 마이너스 24xy, 뒤에 거 제곱하면은 플러스 9y제곱, 요렇게 되시면 맞는 답일 겁니다. 지금 요 방법을 익히고 있는 거고 사실 이거 정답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할 필요는 지금 없어요. 괜찮으니까.